자, 안녕하세요. SyncSignal입니다. 어, 이번 컨텐츠는 원래는 제가 최근에 그 했던 프로젝트 중에 그 아이에스피 통신을 이용해서 일 대 다채널을 이용한 아이에스피 통신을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구 채널 정도 아이에스피 통신을 했던 것 같아요. 어, 겸사겸사 아이에스피 통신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다가 보니 어, 제가 그 아이에스피 내장 다운로드인 걸 망각을 하고 어, 소스를 막 돌려보다가 보니까 안, 되, 안 되는 걸 보고 회로도를 한번 봤더니 그 아이에스피 부분에 뭐 에스씨아이 clock 부분이 사용을 하고 있어서 음, 아이에스피 통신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음, 유아트 통신으로 컨텐츠를 바꿀 생각이었는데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냥 이번 주 그냥 보낼 수는 없고 어, 그 Jkit 일이팔에 있는 buzzer를 이용해서 어, buzzer를 사용하는 그냥 쉬어가는 코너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 하기 전에 그 Jkit 일이팔 회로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Jkit 일이팔 회로도를 보면, 자, buzzer가 일단 어디에 연결되어 있냐면, 자, 회로도를 일이팔 회로도를 보면 음, buzzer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여기네요. 자, 확대를 해볼게요. 자, 피비포에, 피비포에 어, buzzer라, buzzer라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이용하면 되겠죠. 자, 피비포에, 자, buzzer의 이름은 여기 buzzer. 자, buzzer. buzzer의 이름은 여기 보시면 어, G 공구 B 다시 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G 공구 B 다시 오. 자, 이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려면 어, 데이터 시트를 검색해 보면 되는데, 자, 인터넷 브라우, 브라우저 창에서 엘엘파츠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G 공구 B 다시 오였습니다. 자, 여기 있네요. 자, 이걸 한번 클릭을 해보면, 자, buzzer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자, 이 buzzer는 쭉 내려보면 음, 실제로 이렇게 많은 걸 볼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 buzzer 같은 경우는 주파수로 이렇게 응답, 주파수를 이용해서 어, buzzer를 발생을 시키는데, 이 주파수 대역이 이, 여기 헬즈 이천칠백삼십 헤르츠로 작동을 합니다. 자, 이걸 그 아이오 출력으로 해서 어, 이천칠백삼십 헤르츠를 만들어 주면 되겠죠. 나머지 부분들은 그 센서 그 뭐 온도라든지 뭐 이런 사양들이라 그 굳이 골, 볼 필요는 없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이면 일 점 오 볼트, 삼이면 삼 볼트, 오면 오 볼트. 저희가 하고자 하는 그 제품 번호는 지 공구비 다시 오였으니까 오 볼트로 구동을 하겠죠. 자, 프로젝트를 만들어 볼게요. New Project에서 자, project name을 지 공구비 다시 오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프로젝트가 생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좀 알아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는데, 자, 주파수를 제가 이거 같은 경우는 delay를 이용해서 어, 이천칠백삼십이라는 헬즈를 만들 건데, 자, 만드는 방법은, 자, 일 헤르츠는 일 초에 한 주기의 주파수가 나가는 것을 일 헤르츠라고 합니다. 어, 영에서 오 볼트로 갔다가 오 볼트에서 영 볼트로 한번 떨어지는 그 순간을 한 주기로 보면 되겠죠. 프로그램으로 일로 줬다가 영으로 한번 줘야지 한 주파수가 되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천칠백삼십 헤르츠를 초로 바꾸는 방법은, 어, 주파수를 초로 바꾸는 방법은 역수를 취해주면 됩니다. 반대로 초를 주파수로 바꾸는 것도, 어, 역수를 취해주면은 바꿔집니다. 자, 바꾸는 방법은 어떻게 한다고요? 자, 초로 바꾸는 방법은 일 나누기 헬즈를 해주면 되는데, buzzer가, 어, 일 나누기 이천칠백삼십을 해줘야지 초가 나오겠죠. delay 한 주기에 대한, 어, 초가 나오겠죠. 시간, 시간이 나오겠죠. 음, 초 단위의 시간이 나오겠죠. 음, 계산기로 한번 연산해 보겠습니다. 일 나누기 이천칠백삼십. 음, 이것도 어차피 지수로 나오네. 삼 점 육육삼, 음, 자, 이 마이너스 사였죠. 자, 이걸, 어, 지수를, 지수로 표현되어 있는 것을 그 일반적인 표현으로 바꿔보면 영 점 영영영 삼육육삼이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저희가 이제 delay 함수를 사용해서 이걸 제어를 해볼 건데, 자, delay 함수는, 어, 마이크로 초까지 표현, 그 delay를 시킬 수 있었죠. 그러면은 여기 있는 세 자리는 millisecond, 그리고 뒤에 있는 또 세 자리는 microsecond이기 때문에, 아니, microsecond이기 때문에 여기 뒤에 있는 삼은 필요가 없는, 필요가 없겠죠. 표현할 수가 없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이렇게 delay를 사용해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그 하나의 주기가 이천칠백삼십 헤르츠의 하나의 주기가 초로 표현했을 때 영 점 영영영삼육육이기 때문에 어, 이걸 제어 신호로 해주려면은 어, 영에서, 영에서 일로 줬다가 일에서 영으로 한번 떨어져 줘야 되기 때문에 어, 두 번 제어를 해줘야겠죠. 그러면은 이 주, 이 한 주기 동안 영 점 영영삼육육 초의 주기 동안 어, 영에서 일, 일에서 영으로 바꿔줘야 하기 때문에 delay를 어떻게 주면 될까요? 이걸 이로 나눠주면 되겠죠. 자, 이를 나눠주면은 자, 어떻게 될까요? 영 점 영영영 일팔삼, 일팔삼이 되나요? 자, 일팔삼이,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일팔삼이라는 말은 뭐냐, 뭔 말이냐? 자, 영에서 일로 한번 주고, 자, 이만큼 delay를 주고, 다시 일에서 영으로 주고, 다시 영 점 영영일팔삼으로 주기를 줘야지 한 주기가 정확하게 영 점 영영영삼육, 영 점 영영영삼육육 초가 되겠죠. 자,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러려면 delay를 사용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sharp util에 delay를 포함시키고, 자, delay를 포함시키면 자, 뭘 해야 되죠? 자, define을 해줘야겠죠. clock을, 시스템 clock을. 자, F underbar 씨피유 십육 메가헤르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사용할, 사용할 게 피비포에 연결이 되어 있죠. 그럼 디디알비는 어, 공엑스, 자, 전부, 전부 그냥 다 출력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피비포트 포를. 음, 그러지 말까요? 그러면은 공엑스 뭐를 줘야 되지? 피비포니까 영, 일, 이, 삼, 사니까 공엑스 십이겠네요. 자, 공엑스 십. 자, 그러면은 한번 줘볼까요? 포트, 포트 B에 공엑스 십으로 주고, 그 다음에 delay를 어느 정도 줘야 된다고요? 여기 이만큼 delay를 주면 됩니다. 자, underbar delay US 백팔십삼, 그리고 포트 B는 공엑스 영영, 그리고 underbar delay 팔십삼. 자, 이렇게 주면 되는데, 자, 일단 저희가 여기 있는 부분을 어, 이렇게 줬지만, 어, 이렇게, 이렇게 그냥 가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일로 줬다가 피비포의 핀을 일로 줬다가 이만큼 delay를 해주고 내려갔죠. 이게 한 주기죠. 한 주기. 한 주기 동안 이게 전체 이 while문이 한번 들어가는 시간이 이 정도의 시간이 되죠. 영 점 영영삼육육 초에 대한 시간이 되죠. 자, 이게 한 주기가 됩니다. 이걸 무한루프로 돌리기 때문에 자, buzzer가 계속 발생을 할 겁니다. 자, 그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음, 이렇게 하면 시끄러우니까 일 초만, 일 초만 buzzer가 울리게 하려면, 자, 초기화 있는 부분에 한번 넣어서 이렇게 하면 한 주기만 나오겠죠. 자, 이게 일 초 동안에 저희가 buzzer를 울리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지금 영 점 삼사, 영 점 영영삼육육 초의 한 주기니까 이걸 이천칠백삼십 헤르츠면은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한 이 주기, 하나의 주기를 이천칠백삼십 번, 어, 반복을 시켜주면은 일 초가 되겠죠. 자, for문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teger, 음, integer, 루프, 루프는 이천칠백삼십 번 이렇게 해서, 자, 루프를 씌워주면 for문으로, 자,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면 체인 이제 초기화 시켜줄 때, 자, while문에는 아무것도 안 넣어주겠습니다. 왜냐면 while문에 계속 넣어주면 어찌됐든 일 초 동안 buzzer를 울리고 다시 반복을 하기 때문에 buzzer가 똑같이 계속 지속적으로 울리는 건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일 초만 울리고 그냥 프로그램이 종료되는, 어, while문에 빠져서 무한루프에 빠지는 걸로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일, 프로그램이 시작이 되고 일 초 동안 buzzer 울리고 끝나겠죠. 자, 한번 실습을 해보는데, 이게 제가 마이크를 최근에 새로 구입을 했는데 이게 유에스비 타입이라 노트북에 다 연결이 안 돼서, 음, 마우스를 빼고 해야 되나? 지금 마우스를 잘 빼는 게 낫겠네요, 목소리보단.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을 해서, 자, build를 하고, 자, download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속도, 소리가 상당히 크죠? 자, 리셋 버튼을 다시 눌러볼게요. 자, 자, 이렇게 소리가 들립니다. 이게 buzzer가 생각보다 소리가 큽니다. 자, 이렇게 이게 정확한 일 초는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for문을 사용하면, for문을 사용하고 이게 입처, 입출력 이렇게 주면서 약간의 delay가 발생을 한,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일 초는 아닙니다. 근데 그 정확하게 일 초를 사용하려면 타이머 뭐 씨티씨 모드를 이용하면 되겠죠. 그런데 굳이 부저, buzzer의 역할이 이게 시, 그 사용자한테 신호를 주는 거기 때문에 굳이 일 초를만 정확하게 일 초를, 일 초를 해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for문을 사용했습니다. 자, 뭐 어려운 건 없죠. 어, 간단하게 쉬어가는 코너로, 어, Jkit 일이팔에 있는 buzzer를 이용해서 한번 실습을 해보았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